Over the top 코멘트 팔월 십 일 도표로 보는 재미난 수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저희 유튜브 방송을 주로 듣는 걸로 이용하신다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보실 만한 재미나고 유익한 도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따라서 평소에는 저의 방송을 들으셨다면 오늘은 제가 첨부하는 도표에 집중을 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올해 유네스코가 지정한 동남아 국가들 중에서 세계 유산의 숫자가 나온 도표를 올립니다. 놀랍게도 싱가포르도 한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보타니컬 가든입니다. 그리고 올해 발표가 난 가장 큰 여권 파워가 있는 국가들과 반대로 가장 약한 여권 파워를 가진 국가가 나온 도표를 올립니다. 일 등은 백구십오 개 국가를 비자 없이 가는 싱가포르이며 한국은 백구십일 개 국가를 비자 없이 가며 공동 삼 위입니다. 가장 약한 여권 파워는 스물여섯 개 국가만 갈 수 있는 아프가니스탄이며 북한도 마흔한 개 국가만 비자 없이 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아시아 국가들 중에서 유럽 국가들과 쉥겐 조약으로 비자 없이 가는 열세 개 국가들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포브스지가 발표한 관광객들이 갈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도시 열 개 중에 일 등은 싱가포르이고 이 등은 일본의 도쿄이며 한국의 서울이 칠 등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유월과 올해 유월에 일본을 방문한 국가들이 나와 있는 도표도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진짜 많이 가고 있습니다. 작년엔 오십사만 오천팔십구 명이었고 올해는 칠십만 삼천삼백 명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 달에는 칠십삼만 팔천팔백 명의 한국 사람들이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재미난 도표가 있는데 가장 돈을 많이 버는 열 시간 비행을 한다고 가정을 할 때에 비행기 회사는 first class, business class, economy class에서 얼마나 매출이 나오며 물론 인원수도 여기에 나온 대로 있어야 하지만 그러면 결국 한 편당 삼만 구천팔백삼십오 달러의 총이익을 법니다. 그리고 아고다에 의하면 유월에 한국인 여행객이 가장 많이 검색한 동남아 여행지 다섯 개 국가 중에 일 등은 싱가포르입니다. 그리고 작년 기준으로 동남아시아에서 일 인당 지디피가 가장 높은 국가는 싱가포르로 팔만 사천칠백삼십사 점 삼 불이었고 가장 낮은 국가는 미얀마로 천백팔십칠 점 육 불이었습니다. 이 등도 브루나이로 삼만 삼천사백삼십 점 구 불로 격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자주 마시는 맥주에 에일과 아이피에이의 차이점이 나온 도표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이 빠르게 미국을 따라가면서 원자력 발전에 힘을 쏟고 있는 것이 나온 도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한국은 러시아보다 조금 낮은, 하지만 카나다나 우크라이나나 일본보다는 많이 원자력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센느강에서 수영을 했던 파리 시장의 안쓰러운 모습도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